그 이상직이 중진공 이사장에 임명된 게 이천십팔 년 삼월이에요.
예.
그런데 공교롭게 서창호가 그 토리게임즈를 퇴사한 것도 이천십팔 년 삼월이에요.
음.
그 다음에 정식으로 입사한 거는 뭐 칠월이란 이야기도 있고 팔월이란 이야기도 있고 하니까 한 삼, 사 개월 정도 이렇게 텀이 있는데, 그런데 어쨌든 그 중요한 거는 이런 식의 이게 정황이 막 드러나기 시작하면 그 깨리토, 그 토리게임즈를 왜 퇴사했겠습니까?
음. 예.
아, 이제 내가 갈 데가 있다. 옛말에 누울 자리 보고 다리 뻗으란 말이 있었, 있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서창호 입장에서는 뭐 한 달에 그 서-, 그 토리게임즈에서는 뭐 어떤 분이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 정확하게 자료로 확인한 건 아니지만 한 달에 한 이백 몇십만 원 받았대요.
뭐 이백삼십만 원 정도 월급 받았다고 그랬죠.
네네네. 뭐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.
그런데 그런 토리게임즈를 갖다가 그래도 월급이 한 달에 이백 몇십만 원이라도 나오는 게 어딥니까?
음.
한 푼도 안 나오는 거에 비하면은. 그러니까 그런데 그 회사를 퇴사했을 때는 내가 어디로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다 결정이 됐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퇴사한 거 아니냐.
음.
그 다음에 그런 정황이 이상직의 여러 가지 미심적인 행동을 갖다 통해 가지고 드러난 거 아니겠습니까? 이상직이 이천십팔 년 유월이면 중진공 이사장인데 태국을 왜, 왜 방문합니까? 태국 가가지고 뭐 중진공 이사장으로 방문한 겁니까? 뭐 그렇게 방문했겠지. 그렇게 출장 처리했겠지.
음.
가가지고 무슨 일 했다는 이야기입니까? 결국은 중진공 이사장으로 그 방콕에 출장 가가지고 결국은 타이 이스타젯 일을 그 했다는 이야기잖아요.
음.
그러면서 거기 가가지고 박석호 대표한테 야, 얘 뽑아라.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다가 이렇게 뭐 봉투 이력서나 뭐 이런 거 하고, 그 다음에 야, 뭐 얘 월급은 팔백만 원이다. 거기에다가 그 주거료 뭐 삼백오십만 원이다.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음.
타이 이스타젯은요, 돈을 버는 회사가 아니었어요.
음.
돈이 계속 들어가는 회사였다고요.
음.
그 다음에 돈 나올 때는 이스타젯밖에 없었는데 이스타젯에서 횡령해가지고 타이 이스타젯을 도와줬기 때문에 지금 이상직이 문제가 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음.
박석호가 그걸 몰랐겠습니까? 쉽게 말하면 우리 회사가 막 돈이 뭐 한 달에 뭐 한, 뭐 한 십억씩 들어와. 그런데 뭐 서창호 같은 애한테 한 달에 한 돈 천만 원씩 쓰는 거, 아, 뭐 그거야 뭐 쓸 수 있지 뭐. 그 다음에 회장님이 이렇게 쓰라고 하는데 뭐 까짓 거 뭐 쓰지 뭐 이럴 수 있는데 돈은 한 푼도 안 들어오고 인건비만 자꾸 나가는 회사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음.
인건비를 갖다가 한 푼이라도 아껴야 되잖아요. 그럼 서창호 얼마, 얼마 받았나?
음.
이백삼십만 원. 아, 그럼 우리 한 삼백만 원 주면 쟤 뭐 고마워하겠네. 이럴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팔백을 갖다가 줬잖아요.
음.
최고 연봉이에요, 최고.
네.
거기 그 기장과 훈련국장을 역임한 겸임한 구마다 아키라 씨 빼고는 최고 연봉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박석호 입장에서 내가 대표인데, 아, 우리 회사 적자가 자꾸 늘어나는데 이걸 갖다 어떻게 해야 되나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아마 처음에는 서창호가 제가 방콕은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모르겠는데 거기 뭐 릴리하우스인가 거기가 되게 좋은 데래요.
예.
한 오백만 원짜리 집에 있었다는 이야기지.
음.
그러다가 야, 애들 이건 좀 너무하지 않냐? 한 번만 봐줘라. 그래가지고 삼백오십만 원짜리로 옮겼다는 거 아닐까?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을 쭉 보면은 결국은 이상직 같은 사람을 중진공 이사장으로 임명한 것에 대한 대가가 서창호 취직 아니었느냐. 그 다음에 서창호가 취직해서 쭉 있는 동안에 이상직이 또 뭐가 됐습니까? 국회의원 됐잖아요. 공천 받았잖아요. 그 다음에 공천 받고 난 지 얼마 안 있어서 서창호가 타이스타젯 퇴사하거든요.
음.
어, 그러면 이상직 입장에서는 뽑아 먹을 거 다 뽑아 먹었으니까 뭐 눈치를 주든 뭘 하든 이제 나가도 된다 이렇게 <laughs> 이야기를 한 거겠지. 음. 그러면서 이제 한국 들어와가지고 문다혜가 이제 청와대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아버지 어머니 모시고 이렇게 알콩달콩 살았던 이야기 아니었겠습니까? 음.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다 밝혀지고 있는 겁니다.
예. 또 하나 이상한 것은 이 장면입니다. 문 대통령, 문재인 전 대통령의 발언이죠. 문재인 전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 칠월 구일에 인도 국빈 방문 시에 이런 얘기를 했죠. 제 딸도 한국에서 요가 강사를 한다, 이렇게 발언을 했었죠. 그런데 이쯤 이미 인도에서 그 방문했을 즈음에는 이미 서창호의 타이스타 취업 문제하고 문다혜 부가 살집 등이 다 마련돼서 태국의 이주 과정이 다 사실상 확정된 상태였단 말이죠. 그리고 그 이주 절차 과정에 다 있었습니다. 딸과 손자의 태국 이주 상황을 문재인이 몰랐을까요? 어떻게 모를 수가 있죠? 어, 어떻게 제 딸도 한국에서 요가 강사를 한다, 이걸 칠월 구일에 이야기를 할 수 있죠. 여러 가지 의아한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왜 그랬다고 생각을 하십니까?
저는 뭐 문재인 대통령 저 이야기는 특별하게 문제가 되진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.
예.
왜냐하면 이천십팔 년 칠월 구일에 이제 인도 국빈 방문하고 음. 그로부터 얼마 뒤에 타지마할 이제 영부인 가시는 거예요. 김정숙 여사가 타지마할 가는 게 뭐 시월인가 십일월, 십일월인가 아마 그랬으니까. 그런데 문다혜가 한국에서 요가 강사를 한다가 했다일 거예요.
음. 했다.
예, 했었다.
예. 음. 아, 그건 말이 되죠.
그, 예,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.
예.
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지금 우리 딸이 한국에서 요가 강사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한 건 아니다.
음.
뭐 이렇게 시제 같은 거, 그 동사의 시제 같은 게 약간 뭐 틀릴 수도 있는 거 아닌가.
음.
음. 저는 그런 생각을 갖다가 하고, 음. 그다음 문다, 문재인 대통령 어떤 분입니까? 우리나라 국민들을 속인 사람이잖아요. 음. 제가 계속 외운다고 그랬잖아요. <laughs> 기평, 과공, 결정. 그냥 외워버리세요. 음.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할 것이며 음.
음.
결과는 평등할 것이다.
음.
거짓말했잖아요. 아니 자기 나라 국민들, 대통령이 자기 나라 국민들도 속이는데 인도 국민 뭐 속이는 게 그게 뭐 대단한 거겠습니까?
음.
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인도 국민들한테 가가지고 아 우리 딸이 지금 서울에서 요가 강사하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갖다가 한들 그게 뭐 우리나라 국민도 속이는 분인데 뭐 그 정도는 뭐 충분히 하고도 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설마 <laughs> 문다혜가 요가 강사를 했겠지.
음.
근데 요가 강사 하시는 분들 그 몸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긴 드는데 뭐 옛날에는 뭐 날씬했겠지. 그러다가 이제 애 낳고 애 키우고 그러면서 몸이 저같이 이렇게 좀 살 좀도 붙고 그랬으니까 어쨌든 저는 문다혜 씨가 그 요가 강사를 한 경험이 한 달이라도 있었다라는 그 말은 그냥 믿어주고 싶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자, 문다혜 부부에 대한 어, 태국 거주 문제로 국고 낭비 문제도 새롭게 제기됐는데 일부에서 이 이야기가 있더군요. 외교부 육 급 공무원 한 명이 동남아로 파견 나가면 숙소비 등으로 연간 최대 칠천만 원 정도가 예산이 소요된다고 하는데요. 문다혜 가족에게 이 인 일 조 삼 교대로 그러면 열두 명의 경호원이 따라붙는다고 가정을 하면 해외 경호에 들어가는 추가 비용이 연간 구 내지 십억 정도가 들어간다. 경호 비용만 얘기를 합니다. 이거 상당히 국고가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들어가네요. 그래서 저 경호원으로만 보더라도 거의 십억에 가까운 돈이 들어갔네요.
네네.
음.
그러니까 공무원이든 아니면 회사원이든 해외에 파견 나가면 파견 수당 같은 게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똑같이 경호를 한다고 해도 그 경호원들에게는 해외 파견 수당이 거의 더블로 붙을 테니까 음. 그만큼 국고가 낭비가 된 것이다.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이런 거는 대통령실에서 충분히 밝힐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 대통령실에 지시해가지고 지난 정권에서 그 문다혜 관련해서 경호비가 얼마가 더 추가로 들어갔는지, 그러니까 법에 따라서 그 대통령의 그 직계 가족은 경호 대상이 돼요.
음. 음. 음.
왜냐하면 대통령 경호에 관한 법률이 있으니까.
예.
그러니까 그런데 만약에 문다혜가 그 한국에 있었으면 서울이든 부산이든 이렇게 한국에 있었으면 이 정도 금액이 들었을 텐데, 뭐 일억이면 일억 얼마가 들었을 텐데 저기 그냥 뜬금없이 태국까지 날아가가지고 거기서 이사하는 바람에 음. 우리나라 구-, 공무원들 우르르 따라갈 수밖에 없었고, 그래가지고 추가적으로 들어간 비용이 얼마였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뭐야 계산을 갖다가 하는데, 근데 그 부분은 좀 빼줬으면 좋겠어요.
음.
왜냐하면 문다혜 씨가 나중에 한국에 들어와가지고는 청와대에서 살았잖아.
아, 관저에 살았는 거요?
예, 그럼 그만큼 경호 비용이 좀 세이브가 됐겠지.
네. 세이브, 세이브 해야 돼요.
그러니까 전체 원래대로 하면 요만큼인데 이만큼 늘었는데 거기서 요만큼 청와대에서 같이 사는 바람에 세이브가 된 거 뭐 몇천만 원이라도 그 정도는 빼줄 수 있지 않나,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네. 구억에서 한 오천만 원 빼줄까요?
뭐 그 정도 빼주시죠. 뭐.
<laughs> 알겠습니다.